그립의 역할 혹은 손목은 어떻게 움직여져야 되냐. 손목은 좌우가 아닌 상하, 위아래로 움직여야 된다. 이 손목 자체가 좌우가 아닌 상하로 움직여지는 손목이 백스윙에서는 이런 손목이 나타나요. 양손이 상하, 위아래로의 느낌인데 골프 스윙을 할 때 백스윙에서 적용이 된다면 골프는 다시 직각으로 맞아야 되기 때문에 보상 동작이 들어가야 돼요. 클럽 헤드가 자꾸 빗 맞는 그런 형태가 될 수밖에 없거든요. 최대한 직각으로, 직선으로 맞는 그 느낌이 손목을 요렇게 좌우가 아닌 상하로 움직이는 형태는 요런 형태가 나와야 됩니다. 그래야 여기서 그대로 갖고 들어올 수 있는, 그래서 갖고 들어올 수 있는 그런 형태가 나오기 때문에 백스윙의 형태는 이런 형태가 되는 게 맞아요. 이 형태가 제가 항상 강조했던 손목은 좌우로 움직이면 절대 안 된다.